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돌아왔습니다. 그의 국정기조는 미국 우선주의, 그리고 강한 미국의 귀환입니다. 모든 수입품에 십 퍼센트 기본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 유럽 등 주요 교역국엔 육십 퍼센트 이상, 전략산업에는 무려 백 퍼센트 관세까지 적용했습니다. 목표는 제조업 부활, 무역적자 해소, 그리고 산업 주도권 탈환입니다. 동시에 법인세 소득세 대폭 인하, 복지 축소, 메디케어 푸드스탬프 수혜 조건 강화로 재정을 효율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연방정부의 다양한 정책을 전면 폐지하고 행정부를 자신과 정치적으로 가까운 인사들로 재구성하며 deep state 해체라는 공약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국가주의 색채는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국제사회는 무역규칙을 무시한 관세 폭탄, 동맹국조차 겨냥하는 경제 압박 등 신뢰를 흔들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미국이 언제든 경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경고했고 아시아 주요 동맹국들도 대체 시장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캐나다와 일본마저 미국 정책의 예측 불가능성을 우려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계는 미국의 다음 선택을 주시하고 있습니다.